황의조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선수로 스트라이커 포지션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는 1992년 8월 28일에 대한민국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31세입니다. 황의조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며 본관은 장수 황씨입니다. 신체 정보로는 키가 185cm이며 체중은 78kg입니다. 축구 포지션은 주로 스트라이커로 활약하며 주발은 오른발이지만 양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황의조는 용인초등학교, 풍생중학교, 풍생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연세대학교 교육과학대학에서 체육교육학을 전공하였으나 중퇴하였습니다. 가족 구성원으로는 아버지인 황동주, 어머니인 권영희, 그리고 형인 황희철이 있으며 병역 정보로는 2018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여 병역 면제되었다고 합니다. 국가대표로서의 경력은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서 62경기에 출전하여 19골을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그의 통산 득점은 127골에 달합니다. 또한 황의조는 중거리 슈팅 능력과 골 결정력이 뛰어나며 그의 경기 스타일은 매우 집중력 있고 감정을 숨기며 경기에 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화장품이나 스타일에도 관심이 많은 황의조는 특이한 얼굴 특징 중 하나로 웃을 때 입을 가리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며 인터뷰를 할 때 끊임없이 이야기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어머니 팬들에게도 오빠라고 불려도 괜찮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황의조는 커피를 좋아하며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헤이즐넛 시럽을 추가한 것을 즐겨 마시며 파인애플 피자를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베스킨라빈스에서는 엄마는 외계인 맛을 가장 좋아한다고 합니다. 향수로는 바이레도 블랑쉬를 사용하고 있으며 축구 해설위원 겸 에이전트인 김동완과 친하다고 합니다. 황의조는 여러가지 문신을 가지고 있는데 오른쪽 어깨에는 늑대 얼굴 문신과 바로 밑에 스페인어로 서두르지도 않고 멈추지도 않겠다라는 레터링 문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고 싶다는 야망을 밝히기도 하며 항상 경기를 할 때 양쪽 손목에 테이핑을 하는 특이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거리 슈팅 능력이 뛰어난데도 불구하고 일부 축구 게임에서는 능력치가 적절하게 반영되지 않아 논란이 있었으나 팬들의 피드백을 통해 능력치가 조정되기도 했습니다. 황의조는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유망주 중 하나로 꼽히며 그의 스트라이커로서의 뛰어난 능력은 대한민국 축구팬들과 국제축구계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국내에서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활약하며 유럽 5대 리그에서 한 시즌에 10골 이상을 기록한 선수 중 하나로 꼽힙니다. 황의조는 그의 선수 경력뿐만 아니라 많은 다양한 측면에서 팬들과의 소통과 애정을 보여주며 대한민국 축구팬들에게 사랑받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황의조에 대해 궁금한 정보나 다른 사람의 프로필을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